안녕하세요, Mr. Moon입니다. 이제 드디어 개막전이 열려요. 지금 아침 5시 반이고요. 이제 경기장으로 출발하기 위해서 경기 차량을 셀프카에 싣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태백에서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기에 이제 짐차와 또 다른 경기차가 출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출발 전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기름을 넣고 이제 태백으로 출발하겠습니다. Nurvast Racing 많이 응원해주세요. Mr. Moon입니다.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태백에. 여기는 태백 경기장이고요. 저의 경쟁 상대인 엑사레이싱의 <laughs> 이재인 선수. <laughs> 어제 준비 많이 했어요?
아이, 끝이지 뭐. 게임 끝.
아, 게임 끝?
게임 끝.
자신감이.
아, 무서워.
자, 우리 누르바스트 팀원 선수 윤장렬 선수예요.
아, 무서워.
자, 개막전 오랜만에 왔는데 어때? 기분이 어때요?
우여곡절 끝에 오긴 왔는데 설레는 것도 없고 긴장도 안 되고 아직 타봐야 <laughs> 좀 설레는 느낌이 좀 올까?
어떻게 저번에 그 선수들 앞에서 무릎 꿇고 도와달라고 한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요번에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그 무릎 꿇은 게 아니라고. 내가 엉덩이가 내 살이 없어서 엉덩이가 아파.
무릎 꿇었잖아. 아니야, 열어줘 그랬잖아. 열어줘. 어?
열어줘 그럼.
열어줘.
열어주고 나서 얘기해야지.
전 안 엽니다. <laughs> 자, 이거 320번 Mr. Moon 차량이고요. 310번 방금 인터뷰한 윤장렬 선수 차량이고요. 혹시 삼성차가 필요하다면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홍보해 드리는 겁니다. 고병진 선수 인터뷰 한번 할게요.
네.
얼마 만에 복귀해요?
한 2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년? 근데 왜 나왔어요? <laughs> 어? 왜 나왔어?
왜 나갔냐?
지금 휠을 <clears throat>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우리가 오늘 연습주행부터 내일 예선 결승까지 총 엔페라 R300 5대 차량이 사용할 타이어예요. 그리고 이제 연장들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케이블, TV, 아이스박스. 저희의 올해 새로운 거 이렇게 3seconds, 이렇게 그 데이터를 제대로 보면서 연습을 하고 또 기록 단축도 시키고 보완하기 위해서 올해 팀에서 이렇게 장만을 했습니다. 팀장으로서 선수들한테 바라는 점, 팀원들하고 선수한테 바라는 점.
일단 제가 가장 크게 바라는 거는 사고 없이 안전하게 전 경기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또 첩자가 왔어요, 여기. 첩자.
첩자.
첩자. <laughs> 첩자.
보인다.
마스크는 이렇게 써야 됩니다. 마스크는. <laughs>
문 사장이 나갔을 때 이걸 봐야 되는데.
자, 태백 스피드웨이. 내가 그럴 줄 알고 1시에 나도 나가. <laughs> 자, 지금 시트 벨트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병진 선수가, 아이고 머리 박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정신 차리라고 머리 박네. 어?
아유, 아파라.
병진아.
예.
살 좀 빼야지 않겠냐?
아, 인격입니다.
인격. <laughs> 오랜만에 들어보는데 인격입니다. <laughs>
319번 이찬희 선수.
아, 멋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경찰아, 내려와! 축하해! 축하해!
최은준.
우! 우! 축하해! 축하해!
시상에는
봐.
계속 봤는데. 야, Mr. Moon 저기 수강생 1기 아니야? 1기.
1기.
1기 수강생 멋있다.
1라운드 최종 우승자들입니다.
오!
307번 최은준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합니다.
축하해!
근데 안 어울려.
멋있다!
소리 질러!
멋있다!
야!
정철아 사랑해! 씨발 말을 안 해. 너 말을 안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찬이 축하해. 야, 소감 먼저 소감. 어때?
생각지도 않은 3위.
그런 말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달렸어.
예.
여기 서 이제.
그 Mr. Moon 저기 드라이빙 1기.
미스터 드라이빙 1기.
확실히 틀립니다.
역시 3위. 좋아 좋아.
예. 아, 1기.
자, 자, 여기서 여기서
축하합니다. 다음 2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무릎 꿇어.
서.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여기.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가자. 축하한다.
쳐다보지 마. 앞에 봐.
축하한다.
쳐다보지 마.
축하한다. 빨리 해.
하나, 둘, 셋.
오호. <laughs>
아, 그래도 방수라서 좀 아깝다.
축하해. <laughs>
축하해.